서울보다는 좀 덜하지만은 그래도 꽤 춥습니다. 아까 좀 이야기하다 말았지만 여기에는 북쪽으로는 덕유산, 남쪽으로는 지리산이 연접해 있어가지고 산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신라하고 백제하고의 경계 지점이라 가지고 산성이 되게 많아요. 지금 우리가 이 시점에서 보이는 산이 사근산성, 그 뒤에 마한산성, 바로 그 뒤에 황석산성, 산성이 많아요. 그것도 전부 다 이름 있는 산성들입니다. 조금 덜 추우면 여기서 조금 이야기를 한 5분 내지 10분 해도 하면 될 텐데 괜찮겠습니까? 안 그러면 저 안으로 들어갈까요?
예.
안으로 가고 안으로 들어갑시다.
아니.
음악해도 노지보다는 건물 안에가 좀 더 생각합니다. 향교하고 서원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 향교는 지방 공립학교, 서원은 지방 사립학교. 그러면은 국립학교는 어디일까? 서울에 있는 성균관, 그는 국립학교. 향교는 지방 공립학교, 여기는 지방 사립학교. 그러면 향교는 주 목적이 과거를 목적으로 공부한 곳이 향교. 중학교 내지 고등학교 수준의 학생들이 과거를, 효과가 되겠지요. 과거를 목적으로 공부했던 곳이 향교고, 여기에는 누가 공부를 했을까? 이런 꼬맹이가 아니고 그만큼 수준이 있는 사람들이 공부를 했어요. 여기는 과거를 목적으로 공부했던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순수하게 성리학을 연구를 하고 성리학이 각계각층에 퍼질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역할을 하고, 그리고 중앙과 지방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가교적인 역할도 하고, 책을 편찬하고 빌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그리고 제사 모시는 역할도 하고, 그런 게 서원입니다. 또 서원하고 향교하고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는 공부하는 곳, 하나는 제사 모시는 곳. 근데 또 차이점이 있어. 제사를 모시는데 누구를 제사를 모실까? 향교는 성균관같이 공자를 비롯해가지고 중국 육현, 우리나라 동방 18인이라고 해가지고 그분들을 모시는 게 향교, 성균관이고, 하지만 서원은 누구를 모시느냐? 공자를 안 모시요. 공자를 안 모시고 이 지역에 있는 성현들을 모시고 있어요. 보통 보면은 3명 플러스 알파 그렇게 모시고 있는 게 서원이라. 그리고 제사 지내는 날짜도 틀려요. 음력 2월 8월 초정에는 성균관에서 모시고, 그리고 향교에서 모시고, 그걸 석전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향교에서는, 참 서원에서는 음력 1월, 2월 8월 초정이 아니고 중정에, 뭐 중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보시는 게, 그런데 이거는 춘추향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원하고 향교에서 약간 차이점에 대해서 이해가 가시지요. 그런데 서원에 우리 3년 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됐어요. 9개 서원이. 그 9개 서원 중에서 남계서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원은 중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어. 근데 가장 서원이 먼저 생긴 데가 중국 아닙니까? 근데 중국에서는 왜 유네스코에 등재가 안 됐을까요? 20세기 초에 보면은 중국이 공산 정권이 들어서면서 문화혁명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들을 소실하고 분실하고 다 없앴다 아닙니까? 그때 그 많은 것들을 없앴어요. 일부는 남아있지만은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서원은 제사 모시는 기능과 공부하는 기능. 돼지는 100건짜리가 가장 맛있다 합니까?
100분이 60kg인데?
아니다, 90kg짜리가 맛있다 했나? <laughs> 80kg, 50kg.
80kg.
그렇게 같은데, 너무 커도 그렇고. 근데 여기에는 혈식 제사를, 우리 집안에서 제사를 모시지요.
네.
전부 다 불에 익힌 걸 모신다 아닙니까? 그걸 화식 제사, 화식. 불화자를 해가지고. 여기는 불에 익힌 걸 안 해요. 안 해요. 혈식 제사를 해가지고 센 거를 해요. 그리고 집에서 하면은 막 조율 이시, 뭐 홍종백서 하지요.
예.
여기는 사변사두 네 가지의 물기가 있는 거, 네 가지 마른 거. 마른 거는 이제 포가 되겠지요.
음,
그리고 좀 뭐 좁쌀 같은 것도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사를 모시고 있습니다.
음,
제사를 다 모시고 나면은 그걸 나눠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익혀서 먹겠지요.
음,
다 나눠가지고 집에 갑니다. 그렇게 제사를 모시고 있습니다.
음.
예, 날씨가 추운 관계로 좀 더 떨고 있어가지고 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